건강기능식품이에요. 리얼그램의 유기농 비오틴 프리미엄인데요. 제가 원래는 비타민이나 이런 걸 잘 안 챙겨 먹었는데 이제 이십 대 후반이 가니까 좀 몸이 좀 비실비실해지면서 비타민이나 뭐 유산균 이런 거 챙겨 먹고 있거든요. 제가 리얼그램을 선택한 이유가 삼 년 동안 뭐 화학비료나 유기합성 농약을 쓰지 않는 건강한 땅에서 유기농으로 재배한 원료를 이렇게 사용을 했다고 하고, 유기농 바이오틴뿐만 아니라
뭐 콜라겐, 어성초, 서리태 등 사십칠 가지의 유기농 원료를 또 부원료로 넣었다고 해요.
또 하루 영양 성분의 기준 대비 무려 이천 퍼센트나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어, 선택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이제 홈페이지를 봤는데 한국 소비자 선호도에서 막 일 위 대상을 막 그런 수상 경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거 되게 인기가 많은가 보다 하고 막 찾아봤는데 이 제품만 막 리뷰가 천 개씩 달리고 댓글도 막 봤는데 이 제품 먹으면서 확실히 효과 봤다는 분들도 많고 꾸준히 계속 먹고 있다는 그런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저도 너무 궁금해서 꾸준히 먹고 있는데요. 보통 비오틴을 섭취하시는 분들 보니까 뭐 머리카락이 얇아지거나 뭐 손톱이 많이 부러지고 갈라지는 분들이 많이 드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탈색모라서 머리카락도 엄청 얇고 날리고요. 손톱도 막 가을 겨울 되니까 하얗게 일어나고 부러지고 막 하거든요. 제가 알아보니까 바이오틴은 비타민B로 수용성 비타민이어서 뭐 비타민씨처럼 누구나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해요. 요 비오틴 효과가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을 에너지원으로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포도당도 에너지원으로 쓰는데 이제 효과가 있다고 해요. 그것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되게 좋아서 어, 요 제품 한번 꾸준히 먹어봐야겠군 싶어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어요. 추천!